주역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보고 있느냐, 물을. 이게 물괘예요, 물괘. 중수감. 물이 이제 흘러 흘러 가요. 땅 속에 흘러 흘러 가다 보면 이 곤 땅이죠. 흘러가다 보면 패요. 이게 자꾸 자꾸 물이 가운데 물을 흘러가다 보면 패요. 그래서 땅에 패인다. 땅이 하품을 해서 땅이 패인다. 감괘인데 이거를 세로로 놓으면 이게 물 숫자의 원형이에요. 요즘도 붓글씨 이렇게 예술적으로 쓰는 분들 보면은 아예 이렇게 그려. 감괘로. 그래서 한자 중에 가장 그 팔 개 중에 어원을 가장 잘 간직한 글자가 물이에요. 물. 그래서 물이 이제 두 가지로 돼가지고 중수감. 물이 겹쳐가지고 감괘를 이뤘다. 그래서 습, 습감이라는 거는 이거 뭐 하도 많이 나온 그 대표적인 글자예요, 이거는. 새가 막 나오면 부화를 하면은 오염이 안 돼가지고 흰백자예요. 새는 새인데 날지 못하는 새예요. 막 부화가 되면. 연습을 해야 돼. 날개짓을 하는 거예요, 이게. 날기 위해서 기두자, 막 날개짓을 하는 게 익힐습자예요. 마치 새가 자주자주 거듭거듭 날개짓을 하는 것과 같은 상이 있다. 이 감괘는 이게 새의 몸통이래요. 이 새의 날개를 본 거예요. 아, 이게 지금 마치 새가 날개 위에 날개짓 하듯이 물이라는 게 한 번 흐르고 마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흘러가는구나. 그런 의미가 뭐냐면 습이에요. 습. 습감은. 그러니까 물을 보고 문왕은 뭘 생각했냐? 물은 믿음이 있다. 어디다 놔도 물은 아래로 흐른다는 그런 믿음이 있다. 이게 믿음이 있긴 있지만 습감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이냐? 사실은 험한 거예요. 왜 물을 험하다고 했냐면 길을 가다가 나를 가로막는 게 두 가지. 하나는 태산. 땅 만나면 아우 뜨악한 거 이거 어떻게 저걸 건너가나. 또 하나는 강, 대천. 이걸 어떻게 건너가나. 그런데 그게 이제 물이 딱 펼쳐져 있다. 이게 험하다 지금. 그러면 험한 상황 속에서 이 물이 뭘 갖고 있나 봤더니 믿음을 갖고, 믿음이라는 거는 속에 생명의 실질이 있다. 곤괘는 어머니요, 곤괘는 배다. 어머니 뱃속 한가운데 중이 실해. 생명이 들어찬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믿을 부자가 나오는 거예요. 감괘는 믿음이 있다. 물은 자기가 쫄쫄쫄 흐른다고 내뱉으면 절대로 배신을 하지 않는다. 가보면 진짜로 흐르고 있고 아래로 흐른다 이에요. 그게 뭐냐면 믿음이에요. 또 하나. 그러면 저런 믿음이 사람한테 뭐냐? 물이 지니고 있는 저런 중이 실한, 신실한 믿음의 실체가 사람한테는 중이 실하다는 게 뭐냐? 중이 뭐예요? 사람 중이 속이. 마음이지. 그래서 마음은 끊어지지 않고 통해 있다. 그게 유심형이에요.
그러니까 험난하지만 상황이 진짜 험난하고 죽겠지만 오직 이런 때에는 어떤 가능성을 보고 가라. 유심형. 마음은 끊어지지 않았잖아요. 겉에 있는 상황은 다 작살이 나고 끊어져도 마음 하나만큼은 지금 통해 있어요. 그게 유심형이에요. 주역은 즉물이에요. 즉물. 즉물이 군길이. 물 자체에서 답을 얻는 거예요. 회피해서 얻는 게 아니고 내가 만난 그 상황 거기서 답을 찾는 거예요. 솔루션을. 그 자체에서. 내가 험난함을 만났어? 그럼 험난함 속에서 답을 찾는 거예요. 물을 만났어. 물 속에서 찾아. 물이 뭐가 있나 보니까 믿음이 있어. 그리고 물이, 물이 뭔가 보니까 가운데가 통해 있어. 이어 끊어지지 않고. 그럼 그게 뭐냐? 아, 나도 믿음을 갖자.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갖자. 그리고 아, 나도 중심을, 중심만 내가 상황은 어렵고 물질은 어렵고 경제는 어렵지만 내 마음만큼은 끊이지 않고 가자. 이게 유부하야 유심형이에요. 그러면 물이 하는 짓을 그대로 내가 하자. 이게 주역 아니에요. 천지에 널린 게 내가 보고 배울 건데 해필 지금 물을 만났어. 물을 보니까 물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 그럼 내가 그렇게 해야지. 그러면 행하면 유상이리라 이렇게만 할 수 있으면 사람들이 숭상한다. 왜? 저 얘기 거꾸로 하면 뭐예요? 대부분 이렇게 못한다는 얘기예요. 어려움을 만나면. 어려움을 만나면 대부분 사람들이 믿음을 잃어요. 아, 이걸 내가 어떻게 해. 그리고 사람들이 마음이 좌절이 돼. 형통한 게 아니고, 아, 이제 나는 끝났다. 그런데 이 이치를 알고 정말 어렵지만 그걸 할 수 있다? 어, 그러면 그 사람이야말로 대인군자죠. 그 당연히 사람들이 숭상을 하지. 단활, 습감은 중험이다. 이게 어려움도 보통 어려움이 아니고 중첩된 어려움이다. 한 번만 어려움이 찾아온 게 아니고 물난리에 또 물이 찾아왔어요. 어렵죠. 그런데 물은 뭐가 있냐? 물은 덕이 이거예요. 흐르는데 아래로 흘러요. 물은. 아래로 흐르다 보니까 물이 뭘 하냐면 불령을 해. 불령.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 불령의 의미를. 이 괘의 그, 이 괘를 푸는 핵심은 불령이에요. 찰령자예요. 물이 흐르다 보면 구덩이를 채우죠. 자, 채워요. 계속 채워. 그러면 이 구덩이만 채우고 마느냐? 아니에요. 물은 이 구덩이만 채우는 게 안주하는 게 아니고 계속 흘러. 왜? 구덩이가 이거 하나인가? 또 다른 구덩이도 또 채워줘야지. 물은 독점을 안 해요. 한 구덩이를. 그게 수리의 불령이에요. 물을 재산으로 보면 야, 이 재산 다 내 거야.
하고 딴 데 안 흘려. 그러면 딴 구덩이, 딴 창고는 텅텅 빌 거 아니에요. 물은 그렇게 안 한다 이게. 모든 일만만자의 생물을 다 이롭게 하자고 했지 물이 누구 특정 하나의 구덩이를 찍어놓고 내가 저기에만 내려야 되겠다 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물은 그러면 한 구덩이만 채우고 있지 않는다는 물이 뭘 지향하는 거예요? 그게 평을 지향하는 거예요. 물은 평을 만날 때까지 죽으라고 흘러요. 그 다음에 행엄이 불실기시니, 이렇게 이제 험난함을 겪고 하면은 아 이제 믿음이 이제 식고 잃어요. 아휴, 이거 진짜 될라나? 뭐 하... 물은 절대로 사람들한테 신뢰를 잃지 않은 무슨 믿음? 물이 지니고 있는 최고의 믿음이 뭐예요? 물은 어디다 갖다가 놔도 도루묵이요. 아래로 흘러. 그거를 불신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아 물은 반드시 아래로 흐를 거야 라는 믿음이 뭐냐면 정치적으로 보면요, 지금은 나는 아래에 처해 있어서 아직까지 내 구덩이에는 물이 안 차겠지만 진짜 물이라면 저 물은 구덩이를 다 채우고 내 구덩이까지 채워줄 거야. 그런 어떤 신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물을 보면 그런 신뢰를 느끼는데 과연 사람한테 그런 신뢰를 느낄 수 있게 정치를 하느냐, 물의 정치를 하느냐 이 얘기예요. 물이라는 게 가만히 보니까 그렇게 험지를 쏘다녀도 절대 신뢰를 잃지 않는구나. 그러면 유심형은 이렇게 험난한 상황 속에서 돌아다니면서도 오직 마음만은 형토하다는 건 뭐냐? 근거가 뭐냐? 모든 사람한테는 속내가 있어요. 속 가운데라는 건 속이에요. 속. 그 속은 알고 보면요, 다 강해요. 다 부처님 반토막이다 이게. 그 속은 알고 보면 다 닮아 있어요. 근데 어디에서 사람이 달라지냐? 여기에서. 그걸 써먹느냐 안 써먹느냐. 그 주역은 군자 이학이라고 하잖아요. 써있자. 에? 그러니까 공자가 써먹으라고 자꾸 육십사 개 할 때마다 빼놓지 않은 게 뭐예요? 써먹어라. 제발 좀 써먹어라. 이 대자연 다, 다 갖고 있다. 왜 그걸 못하냐? 안 써먹으니까. 그러니까 써먹어라. 그러면 험난할 때에 저, 저렇게 죽도록 험난할 때에는 사람이 뭘 써먹어야 되느냐? 강중. 속을 잘 뜯어보고 들여다보면요, 그걸 너끈히 해낼 수 있는 강한 능력이 그 속에 있다는 거예요. 마치 물처럼 참 유순하게 아래로만 흘러가는 것 같아도요, 물은 다 이게 강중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다 강중하다. 그래, 행유상은. 그런데 사실은 이, 이, 이 물처럼 이렇게 행하기가 이게 쉽냐? 쉽지 않다. 그래서 저렇게 행하면 정치고 인문이고 뭐고 간에 저렇게만 할 수 있으면 숭상하다는 건 왕요공야라. 이렇게만 해나가면 어떤 공이든지 이룰 수가 있다 해놓고 이거 이제 <clears throat> 공자가 보너스로 붙인 거죠. 자, 물을 보는데 물을 물로만 보지 말고 인문학적으로 우리가 겪는 험하다는 의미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럼 알고 보면 하늘도 우리한테 생명을 주고 우리한테 시간을 부여하고 한 존재지만 알고 보면 하늘도 우리가 극복하기엔 정말 험난한 존재다. 그 천엄, 하늘의 험난함, 하늘에 대해서 험난함을 생각해보자면 대표적인 게 불가승. 야, 저거 승천 올라가고 싶은데 안 돼. 사다리를 놔도 올라갈 수가 없어요. 지, 땅도 한번 험난함의 관점에서 보자. 그러면 땅이야말로 정말 산천 구릉이 지천에 깔려 있어요. 내가 넘지 못하는 산, 내가 건너가지 못하는 천, 그런 언덕들 이런 게 깔려 있다. 그러면 이 왕공이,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공이 이 험난함을 어떻게 썼느냐? 이 험난함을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 무슨 지형지물? 천시의 험난함, 지리의 험난함을 이용을 해서 뭘 했느냐? 나라를 지켰다. 적들이 밝은 그걸 원했는데 내가 그믐에 치고 들어가. 그러면 그 입장에서는 험난한 거죠. 얘네들이 땅이 지형지물이 육지면 좋겠는데 내가 바다로 유인을 해. 그러면 그 입장에서는 험난함을 이용을 하는 거죠. 야, 우리 저 우리 군대 내에서 정말 인화 단결을 해가지고 똘똘 뭉치길 바랬는데 내가 미인계를 쓰든 스파이를 넣어가지고 그거를 흐트러뜨려. 그 험난한 거지. 그래서 왕공들이 이걸 역이용해가지고 이 험난함을 베풀어가지고 뭘 했느냐. 나라를 지켰다 얘기예요. 천시를 이용하고 지리를 이용하고 인화를 이용해서 나라를 지켰다. 그러니 험지시용, 이 험함을 쓰는 그 때의 뜻이 얼마나 크냐. 물이, 물이 봄, 여름, 가을에 때에 맞게 그렇게 최고로 잘 자기를 움직이듯이 이 험난함도 마찬가지다. 이 험난함은 어, 내가 지금 어떤 때냐. 천시의 험난함을 쓰는 때, 예를 들면 지리의 험난함을 내가 써먹어야 되냐. 지금 문제가 인화의 험난함이 생겼느냐를 딱딱딱 파악을 해서 그걸 만약에 쓸 줄 안다면 이건 보통의 문제가 아니다. 험지시용이 되잖아. 예. 상활 수천지 습감. 물이, 이것도 이제 이 물 숫자 있을 존자. 물이 개 이놈의 한번 있다가 없는 게 아니야. 계속해서 흐르니까 언제든 물이 있어. 이건 계속 흐르니까 불사조야.
그게 물이 계속 흐르는 게 습감이다. 그러면 군자가 계속한다는 거를 가지고 대표적으로 뭘 하면 좋냐? 두 가지. 하나는 내부의 문제죠. 자기가 지니고 있는 그 명덕, 덕을, 인간다운 덕을 잘 깨우쳐서 그대로 행동하는 것을 하다 말다 하지 말고 물처럼 계속해서 하고, 자기만 그렇게 하지 말고 그것을 교화, 가르치는 일도 하다 말다 하지 말고 물이 계속 흐르듯이 계속해. 자, 그게 이제 총론이고, 그러면 각론으로 들어가면 이 물이 지금 어디에 있나 봤더니요, 감담, 구덩이 함정, 구덩이 속에 폭 파묻혀 들어가 있는 물이요, 이게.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물이라는 거는 구덩이를 채워야 하지만 채우고 나서는 또 흘러가서 다른 구덩이를 채워야 돼. 근데 이 구덩이는 택도 없어. 왜? 이게 구덩이로 보면 맨 밑바닥이죠. 맨 밑바닥에 있는 물은 구덩이를 채우지도 못하지만 흘러가지도 못해. 그럼 물이 지니고 있는 두 가지의 효능, 기능, 의미가 뭐냐? 물은 구덩이를 채워줘야 한다. 즉, 빈 가뭄을 해소를 해주고 내 논의 가뭄만 해소해주는 게 아니고 천하 만민의 논을 해소해줘야 된다. 그래서 흘러라 이건데, 지금 이 물은 이 구덩이 하나조차도 채우지 못할 정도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얄팍한 물이에요. 그럼 이걸 가지고 뭘 하냐 이게요. 그러니까 마치 물로 보면 구덩이가 있는데 물이 어디에 차 있냐면 구덩이 밑바닥에 있어요. 지금 때는 가뭄인데. 그러면 습감의 이부 감담지상이지. 물이 지금 구덩이 밑바닥에 들어가 있어. 그럼 이게 길하냐 흉하죠. 습감, 입감은 실도. 이게 무슨 도를 잃어버렸어? 물이 지니고 있는 그 두 가지 도를 다 잃었어. 무슨 도? 흐르지도 못해. 물은 흘러야 되는데, 그래야 믿음을 주는데 흐르지도 못해. 또 하나의 도. 채워야 되는데 채우지도 못해. 그러면 흉한 거죠. 두 가지 도를 다 못하니까. 구인은 이게 이제 이거는 구덩이의 상이고 이거는 맑은 물의 상이에요. 자, 물이 차 있네. 물이 있어. 물이 차 있는데 이 물의 수위가 어느 정도예요? 중. 괘로 보면 이게 상중하죠? 자, 맑은 물이 있긴 있어. 물이 지금 흘러요. 그 물이 어느 수위에서 흐르고 있어? 구덩이의 가운데 정도에서 흐르고 있어. 이건 뭐냐? 그 구덩이에 속한, 그 조직에 속한, 자기가 속해 있는 그 영역의 사회 이웃한테는 이 물의 영향 혜택을 줄 수가 있어. 덕택을.
그래서 감 자체는 지금 험한 상황이에요. 험한 상황에 이 속에 구이가 있음으로 인해서 뭐가 가능해요? 불을 소득하나. 좀 이 험난함을 구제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소규모의 차원에서는 이게 해결이 됐어. 소규모의 차원이라는 게 뭐예요? 이 자체 속에서는 어느 정도의 이게 영향을 발휘한다 이 얘기예요. 이게 이 물이 그 구덩이 안에는 물이 있으니까. 그런데 공자가 뭐라고 리플을 달았어요. 구소득은 구하는데 소규모로 이거를 얻었다는 거는 뭐라고 딱 집어 공자가 해요. 미출중. 이 가운데를 벗어나야 소득이 아니고 대득일 거 아니에요. 이 가운데를 벗어나야 이 구덩이 채우고 저 구덩이 채우고 이 물이 막 콸콸콸 넘쳐서 모든 세상을 다 채워줄 텐데 이건 그 정도 능력은 아니다 이거예요. 소규모 차원에서 자기가 속해 있는 그 구덩이에 있는 사람들의 목만 축여준다 이거예요. 육삼은 내지에 감감하며 올래 갈지. 예. 원래의 정법은요, 온다는 건 올래자고 간다는 건 갈왕자예요. 근데 저희 갈지자를 썼죠? 그만큼 우왕좌왕한 거예요, 이게 판이. 예. 갈왕이나 갈지자가 다 가는 건 가는 거지. 근데 오죽하면 우리 뭐예요? 우리 술, 술 먹고 걸음걸이를 <laughs> 갈지자라 그러죠? 물이, 지금 물이 그러고 있다, 이게. 물은 끊임없이 아래로 흐르고 흘러가지고 쫙 계속해서 해야 사람들한테 믿음을 주고 하는데 이 육삼의 물은 가만히 흐름을 보니까 종잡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종잡을 수가 없으니까 자, 레지의 강감이죠. 와도 물이, 물이 와 있어, 물구덩이. 저기 가도 물구덩이요. 레지의 감감이요. 험에 차침하야. 이 험하다는 이 상황 속에서 그러다 보니까 벗어날 수가 없어요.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 베개 침자인데, 베개라는 건 늘 머리맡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험하다는 생각이 떠나지를 않아, 이 사람한테. 훌쩍 떠나서 구이처럼 규모로 떠나든 뭘로 떠나든 아 이제는 조금 한숨 놓, 놓겠다 하고 잠을 편히 자야 되는데 이건 베개 머리에서 험하다는 생각이 떠나지를 않아. 그게 험의 차침이에요. 이리 가도 험난하고 저리 가도 험난하고 이런 방법으로 생각해도 안 되고 저런 방법으로 생각해도 안 되고 눈 떠도 안 되고 감어도 안 되고. 그래서 이부 감담 어쩔 수 없다. 이거 그 구덩이 속에 폭 들어가가지고 이거 쓸 수가 없다. 상황 레지 강감은 오와도 구덩이 가도 구덩이라는 건 종무공야리라. 끝끝내 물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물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물이라는 거는 세상 없어도 흘러가다가 구덩이를 만나면 구덩이를 다 채우고 가야지 날라가는 법은 없다. 지금 육삼이 있고 육사가 있어요. 그럼 이건 뭘로 이야기했냐면 이 감괘는요, 이 감괘를 보는 방법이 이효와 이효는 극상극하로 이야기를 했어요. 맨 아래 처박혀 있는 물, 맨 꼭대기에서 흐, 갇혀서 흐르지 못하는 물. 이효와 이효는 구덩이 속에서에 있는 물인데 상황이 달라. 그럼 이 물과 이 물은 무슨 물이냐? 저 육삼과 육사의 물은 뭐냐면요, 재앙의 물이에요. 왜 재앙의 물이냐? 물 입장에서는 물이, 물난리가 한 번 나고 또 나는 게 물 입장에서는 계속 흐르는 속성이니까 당연하지만 사람으로 생각하면 끔찍한 거예요. 어제 장마가 났는데 또 난대. 작년에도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또 난대. 아주 아찔하죠. 그럼 이 둘의 공통점이 뭐예요? 연접해서 이어주는 거 아니에요? 물을, 물난리를 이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중첩된 험난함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물개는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럼 이 괘의 특징은 뭐냐? 연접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난리가. 그게 내지의 강감이에요. 야, 여기 가면은 살 물난리 피할 줄 알았는데 저기 가도 물난리가 나고 있네, 이런 거예요. 육사는 이 자리는 주역이 항상 이 자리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개인의 자리나 가정의 자리가 아니고 국가의 일을 담당하는 대신의 자리라고 그랬잖아요. 늘 효사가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 자리만 오면 국가의 담당자의 이야기로 바뀌어요. 그럼 이게 나라가 지금 험난함에 빠졌어요. 막 모든 험난에 빠졌는데 그럼 육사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문제예요. 물로 술을 빚어요. 동이. 동이에 이제 딱 술을 담죠. 준주에 준주. 동이에 술을 빚은 술을 담어. 그리고 괴이, 대그릇. 이게 뭐냐면 대나무 둘. 대나무라는 건 대나무 접시예요. 술안주를 담는 접시. 그 안주 두 개를 마련해서 그 접시에다, 아, 대나무 접시에다 안주를 두 접시 담어. 막걸리 한 통에다 대나무에 담을 정도의 안주면 육질에 질질 흐르는 기름기 고기가 아니고 마른 간소한 포 종류의 그런 안주를 딱 준비를 해요. 그리고 그걸 생짜로 들고 갈 수 없으니까 용부, 그 전체를 담을 수 있는 질그릇, 투박한 그릇을 마련을 해서 그 속에 담어. 투박한 그릇 속에 막걸리 담고 안주도 대나무 그릇 두 그릇을 담어. 그리고 이걸 가지고 줘요. 마시자고 그 연락을 해요. 어떻게 연락을 하는 방법 어떻게 하냐? 납약자요. 드릴락. 그걸 이렇게 드려요. 마시자고.
간략약, 간략한 방법으로 드려. 화려한 방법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간략한 방법으로 들어. 그러다 보니까 어디를 통해서 드리냐? 정상의 대문을 통해서 그거를 여봐라 하고 두드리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자유, 바라지창. 바라지창이라는 거는 정문이 아니고 옆에 난 창을 통해서 이렇게 살짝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허물이 없으리라. 이게 뭐냐면 온통 나라가 험난함에 빠져 있다고 하는데 이 험난함을 육사가 구제를 하려고 구호 인군하고 접촉을 해가지고 협상을 하는데 어디서 하느냐? 장창하게 무슨 예약 잡고 뭐 자꾸 으드러진데 그렇게 하지 말고 딱 아주 최소한의 간단한 그걸 가지고 그것도 여봐라 하고 나왔다 하지 말고 조용히 이렇게 똑똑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국민들도 바라보는 눈이 아, 저 사람이 우리의 험난함을 공감을 하는구나, 뭔가 생각이 있구나 하지. 저게 무슨 골프 회동이나 하면서 사람 지금은 난리가 나 있는데 이걸 구해줘 누가 믿느냐. 이게 물의 핵심은 믿는 건데, 믿을 신자인데. 그래서 그 믿음의 문제를 저버리지 않으려면 본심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방법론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방법론을 알려주는 거예요. 예. 술, 안주 딱 집어서, 그리고 방법. 바라지창으로 넣는다는 게 그 정코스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런 어떤 좀 약간 조심스럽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준주개인은 강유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는 왜 그러냐. 어쨌든 이 강유가 서로 교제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거, 이걸 험난한 구제를 하려면. 자, 구호는 이제 여기가 감괘 핵심인데. 아, 이거구나. 감이 차지 않았다. 감괘가 이 구덩이가 차지 않았다. 어, 왜 차지 않았다고 했지? 이거 지금 가운데가 차 있는 건데. 그런데 지기평이면 이를지 이미기 평에 이르면 허물이 없다. 자, 간불령은 중이 비대야. 자, 여기에 중과, 에? 여기에 중은 차원이 다르니라 그런 이야기예요. 이거 무슨 이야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아까 구이의 중은 자기가 임금도 아니고 그냥 일개의 어떤 한 조직원의 중심으로서 그냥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목마름을 해결할 정도의 그런 물이기 때문에 그 중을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이 중은 그 중이 아니에요. 천하의 중이에요. 그럼 천하의 중이 돼가지고 자기 구덩이를 안 벗어나면 그건 도둑놈이지. 벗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감불령이니, 자, 지금 감이 불령이라는 건 뭐냐?
물은 계속 구덩이 채우면 구덩이 채우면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한 구덩이에만 채우지 않느니라, 이런 얘기. 간불령은 왜 인군이 너의 창고 속에만 채우지 않고 왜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가느냐? 이거 만들려고. 형평성 있는 사회 만들려고. 이 자리는 자기 구덩이만 채우는 자리가 아니다. 예, 간불령. 그럼 뭐 하는 자리냐? 저 수평이 될 때도록 계속해서 흘러라. 그래야 허물이 없는 자리다. 그러니까 간불령은 그래서 여기에서 감괘가 이걸 저 채우지 말라는 거는 이 만약에 이 중 가운데 그, 그 중이 미대야라. 여기만 여기만 꽉 채우고 있으면 헌일이다는 거예요. 자, 상륙은 이건 무슨 문제가 있냐? 이거는 너무 아래 구덩이에 처박혀 있어서 흐르지를 못해. 물이라는 거 흘러야 수도인데 이건 무슨 문제냐? 너무 위로 올라간 물이라 아래로 흐르지를 못해. 이거는 구덩이에서 겨나오지 못해서 흐르지 못하는 거고, 이거는 맨 위에, 너무 위에 올라가 있어서 막혀서 아래로 내려오지를 못해. 완전히 분수를 넘어선 물이죠. 그러면 사람이 험난한 상황 속에 자기 분수를 극도로 넘어서면 갈 데가 어디밖에 없느냐? 그 구덩이가 어디냐? 깜빵이다. 그래서 여기는 인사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딱 깨놓고 깜빵에 들어갔다. 깜빵에 들어가면 어떻게? 개용 희묵하야. 두 겹으로 묶은 노끈, 세 겹으로 노끈 포승끈을 가지고 칭칭 지금 동여맸다. 치우 총국. 거기가 편할 리가 있나요? 완전히 그 바늘방석이지. 그 가시덤불 속에서 처박아 놨다. 삼세부득. 오랜 세월 동안 자기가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내가 물의 도에 있어서 뭐를 어겼는지, 험난할 때일수록 믿음을 잃지 말고 아래로 흘러라고 했는데 내가 그걸 못했구나. 이걸 얻질 못한다. 그래서 상륙실도는 초륙도 도를 잃고 상륙도 도를 잃었지만 흉삼세하라. 이렇게 되면 오랜 세월 동안 흉하다. 자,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습감은 유부하야 유시명이니 행하면 유상이리라. 단활습감은 중엄냐니 수류이 불령하며 행엄이 불실기신이니 유시명은 내이 강중야요 행유상은 왕유공야라. 천엄은 불가승야요 지험은 산천구릉야니 왕공이 설험하야 이숙이국하나니 험지시용이 대의제라. 상활수 천지습감이니 군자이하야 상덕행하며 습교사하나니라. 조륙은 습감에 이부감담이니 흉하니라. 상활 습감이 감은 실도라 흉해라. 구인은 감에 유험하나 구를 소득하리라. 상활 구소득은 미출충얄세라. 육삼은 내지에 감감하며 험에 차침하야 이부감담이니 무룡이니라. 상활내지 감감은 종무공열이라. 육사는 춘주와 괴이를 용부하고 낙약자유면 종무구하리라. 상활 춘주 괴인은 강유제알세라. 구호는 간불영이니 지기평하면 무구리라. 상활 간불영은 중임이 되야라. 상육은 개용휘목하야 치요총극하야 삼세라도 부득이니 흉하니라. 상활 상육실도는 흉삼세예리라.